네, 여러분들 어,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표는 분명한가 하는 얘기를 합니다만, 오늘은 여러분 인생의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걸 가지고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요, 너무 젊었을 때 인생의 마스터 플랜을 쓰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나 최소한 어, 러프하게만이라도 자기가 가야 될 길에 대한 커다란 그림은 나름대로 그리고 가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성공 확률이 월등히 높다는 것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간혹 얘기합니다만, 제가 만약에 출장을 가거나 또는 집을 나서서 A라는 목적지에 갈 때 여러분들께서는 머릿속으로 일단 그 목적지에 가는 이유, 걸리는 시간, 또 가야 되는 교통편, 또 챙겨야 되는 것들, 그리고 내가 준비해야 될 마음가짐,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나름대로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갑니다. 아, 그게 어떤 사람은 좀 더 치밀하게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좀 덜 치밀하게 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누구나 어쨌든 간에 마스터 플랜 화돼 있는 거를 머릿속에다 집어넣고 출발하는 거 아시죠? 근데 인생이라는 아주 기가 막힌 항해를 하는 데 있어서 마스터 플랜이 없다 하는 얘기는 어, 망망대해를 나가는 배가 항해 지도를 가지지 않고 목적지가 정해지지 않으면서 한 항구에서 출항하는 거랑 뭐가 다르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는요, 최소한 최근에 가야 될 항로에 대한 생각을 하고 그 항로를 지나가다 보면 어떤 위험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걸 예측을 하고, 그리고 생길지 모르는 거에 대한 모든 것들을 가급적 준비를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많이 해서 배에다 실을 건 싣고 가고, 그리고 모든 같이 타고 가고 있는 선원들에게 이런 항로는 이렇게 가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찬찬히 브리핑을 하고 가는 선장 밑에 있는 사람이 항해를 세이프하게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야, 되는 대로 한번 가보자 하는 배를 타고 가는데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그 배 안 타실 겁니다. 맞죠? 근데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공이나 선장은 바로 여러분 스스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요. 어, 이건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닌데 라고 얘기하는데, 이 인생의 마스터 플랜이라는 것은요, 자기가 생각한 대로 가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이런 방법을 통해서 가겠다 하는 생각을 늘상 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는 시행착오를 훨씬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은 마스터 플랜을 제 비디오 테이프를 보는 순간부터 반드시 한번 만들어 보십사 하고 부탁드립니다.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릴까요? 백지를 놓고요, 나름대로 지금까지 살아온 자기의 인생에 대한 걸 한번 리뷰를 하십시오.
그리고 지금부터 본인이 하고 싶은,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무엇을 나는 되고 싶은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싶은가 하는 걸 한번 정해 보시고요. 현재 자기 모습하고의 괴리를 한번 그 안에서 도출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쪽까지 가기 위해서는 이만큼의 괴리 상태가 있는데 이것을 언제 어떻게 무슨 방법으로 메꿀 것인가 하는 전략적인 대안을 나름대로 길을 택해야 됩니다. 여기서 부산까지 가는데 케이티엑스를 탈 건지, 동서울 터미널에 날아가서 버스를 탈 건지, 아니면 김포공항으로 와서 비행기를 탈 건지를 결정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거기에 중요한 것은 당연히 본인이 그렇게 가고 싶다고 해서 가지는 게 아니라 비용이란 문제도 나오죠. 이게 이제 자기의 능력의 문제도 될 수 있고요. 재산상의 여러 가지 경제적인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이 그냥 거품이 아니고 꿈이 아닌 현실적으로 매치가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거를 잘 뽑아내는 마스터 플랜을 반드시 세우는 것이 유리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요, 그걸 지나치게 삼, 사십 년 후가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지나치게 많은 걸 길게 잡으실 필요 없고요. 긴 건 꿈 정도로 잡아놓되 최소한 오 년이나 십 년 단위는 훨씬 더 가깝게 손 위에 올라올 수 있는 실현 가능한 걸 잡아놓고요. 그걸 가지고 다시 일 년 단위로 쪼개는 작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똑같이 자동차를 몰고 나가더라도 고속도로로 갈 건지 일번 국도를 탈 건지 중간에 막힌다 그러면 나왔다 따로 갈 건지는 가면서 결정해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나치게 모든 디테일하게 아, 뭐 요를 해서 골목길로 해서까지 가겠다라는 생각까지는 안 하더라도 최소한 이런 방향으로 나는 가겠다 하는 생각을 정리를 하고 출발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께서 혹시 인생의 마스터 플랜 그리고 직장 생활에 있어서의 로드맵 마스터 플랜이 없다면은 그것을 지금이라도 만드시는 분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정상에 쓸 확률이 높다 하는 생각을 갖고 반드시 이번 주말이나 또는 무슨 뭐 휴가라든가 이럴 때 그 마스터 플랜 만드는 작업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